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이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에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돌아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 사람과의 이 타인과 사람과 타인과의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의사소통이죠. 인류가 생기기부터 사람들은 말의 중요성에 인식했고 중세시대부터 가장 높은 학문이 바로 수사학인 것만큼 말의 힘과 필요는 오늘만큼이나 깊이 오랫동안 연구되어 왔었습니다. 아, 나는 말을 잘 못해서 아니 그렇게 설명했는데도 알아듣지 못하니? 라는 이런 말은 바로 앞에 전자는 대화의 기술적 문제이고 후자는 듣는 사람의 이 청취 능력의 문제로 봅니다. 그러니 전자는 대화의 기술이 부족한 것이고 후자는 설득 기술이 부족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역을 처음 시작할 때 제 사수라고 표현해야 될 건지 사수였던 목사님이 지금 르완다 선교사님으로 계신 김보혜 목사님이십니다. 철없던 저를 많이 이렇게 훈련을 시켜주시고 도와주셨던 분인데 그분은 항상 제게 사람을 설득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의 관계, 이 사람들과 함께 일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설득의 힘을 키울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을 움직이는 설득력이라는 이 책에서도 여러 종류의 설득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이 타이틀 중에 하나가 세상은 설득의 대상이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온화하셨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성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채찍을 휘두르시고 종교 지도자들의 비판에 뒤로 절대 물러서지 아니하고 오히려 성전에 있는 들어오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병든 사람을 불러서 그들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완전히 유대교의 반역자가 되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예수님께서 한낱 미물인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가차없이 이렇게 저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예수님이 변하신 건지 아니면 원래 예수님이 이런 분이신지 헷갈릴 정도로 다르게 행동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조용히 행동하셨고 온화하게 사람들과 말씀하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변화하게 하시고 다르게 행동하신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무엇일까? 여러분, 이 설득력이다라는 것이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설득력은 이 사회 영향력의 포괄적 용어입니다. 설득을 통해서 한 사람의 믿음이나 태도나 의도나 동기부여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시도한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이 비즈니스에서 이 설득은 기록이나 발서를 통해 또는 시각 도구를 사용하여서 정보, 감정, 정당성 또 이것들을 복합하여 전달함으로써 특정 사건, 아이디어, 물체, 다른 사람에 대한 한 사람이나 다른 그룹에 대한 태도나 행동에 초점을 두는 과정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예수님께서 그동안 우리에게 말씀으로 온화하게 병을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안 하셨는데 이제는 이것과 다른 유대교의 지도자들에게 그들에게 이것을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설득하려고 하시는 거구나라는 것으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언뜻 보기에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이야기가 병렬식으로 나열되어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사건은 다 하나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런 설득을 어떻게 하고 계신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coming soon이라고 끝나버렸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큐티 본문이 그렇게 끝난 것이죠. 아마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의 본문을 미리 읽으셨거나 아니면 아, 그거 나 알아 라고 고개 끄덕이고 지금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제 백성들과 예수님의 온도 차이가 있었는데 그 온도 차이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백성들은 지금 당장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되기를 원했고, 예수님은 정치적 메시아로 오신 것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목적이 오늘 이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네, 예수님이 왕권을 가지고 나귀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셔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이 성전을 정화하는 일이었어요. 이것은 타락한 성전 유대교의 종말이 가까이 왔음을 알리는 상징적인 행위였다라는 겁니다. 제도와 전통은 철저히 지켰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경건은 사라진 지 오래된 성전, 성전의 기능이 마비된 지가 오래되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은 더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자리가 아닌 강도의 소굴이 되었고 종교 지도자들의 탐욕과 권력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것이에요. 가장 거룩한 자리가 타락하자, 타락해보니까 가장 위험한 자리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레미야처럼 타락한 성전 종교의 종말을 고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다시 성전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몸을 성전으로 대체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이 액세서리로 전락하고 취미로 내 기분에 따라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이 그저 삶의 격을 높이는 하나의 수단으로 이용되고 돈벌이가 되는 것에 예수님께서는 분노하신 것이에요. 어떻게, 아니 어떻게 기도하는 성전에 기도하는 사람 하나도 없고 강도의 소굴이 되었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분노하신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행동하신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밑줄을 좀 그어보실 수 있으면 그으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의 말씀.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고쳐주시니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모습은 바로 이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율법이 다윗 왕이 신체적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절대 성전에 나오는 것이 안 된다라고 막고 금지시켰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반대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내어 쫓으시고 당시에 이 성전에서는 성전세를 받았기에 성전세는 로마 돈이 아닌 두로 동전으로 내야 함으로써 돈을 바꾸어주는 사람이 필요했었습니다. 근데 그들의 상을 엎으신 거예요. 이들이 누굽니까? 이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원활하게 효율적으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세운 율법을 좀 더 효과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필요에 의해서 생긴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교회 텃세를 이루고 자기들만의 틀을 만들고 룰을 만들고 거기에 맞지 않으면 따돌리고 눈짓으로 판단하는 자들. 예수님께서는 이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뒤집었던 것처럼 모든 상황을 뒤집어 버리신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성전에 감히 나오지 못하고 저 멀리서 예배 드렸던 그런 자들, 병든 자들의 마음, 그리고 어린아이들의 마음 어떻게 어땠을까요? 통쾌했겠죠. 예. 이제 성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생겼고 빛을 보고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예요. 예수님께 그래서 용기 있게 나온 것이죠. 지금까지는 자격이 중요해서 얼마나 신체가 건강한가, 얼마나 돈이 많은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가로 따졌지만 이제는 자격이 아니라 자세가 중요해진 것이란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 품에 안아주시고 치료해 주셨어요. 이것은 바로 성전의 가치가 무엇인지 상징적으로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전이란 자격 있는 자들, 사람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잔치하는 곳이 아니고 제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종교자 아니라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설득시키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외치셨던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애통한 자가 복이 있고 온유한 자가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디테일의 힘이라고 하는 그 책이 있어요. 아주 작은 실수, 예를 들어서 김치 공장에서 한 직원이 손가락을 다쳐서 이 손가락 장갑을 끼고 있다가 그것이 김치에 같이 포장되어 바, 되는 바람에 클레임이 걸려서 막대한 손해를 입은 일부터 한 직원의 작은 친절이 부도 위기에 몰렸던 회사를 다시 흑자로 만드는 그런 실제적인 이야기들이 적혀 있는 책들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열 가지 중에서 하나로 뽑힙니다. 이 아주 작고 세밀한 것의 힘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를 말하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셨어요. 온 세상에 만유의 주가 되시지만 무명의 작은 어린아이들이 성전에서 호산나라고 외치는 그 환호에도 귀 기울여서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신 것이라는 겁니다. 시편 팔 장 이 절에 한번 볼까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논리와 순서에 얽매 있는 분이 아니래요. 도리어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없는 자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성전 종교의 지도자들, 기득권자들을 모두 물리치고 도리어 병든 자, 다리 저는 자들로 성전을 가득 채워서 그들을 고쳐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요, 비움의 종교가 아니라 체험의 종교입니다. 이 청년부를 맡은 김영글 목사님이 청년들이 이 비움과 죽음의 이 차이를 모르고 모호한 경계선에서 혼란스러워한다라고 걱정하면서 어떻게 청년들에게 바르게 신앙을 인도할지를 고민하고 있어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요, 비움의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종교가 아니라 내가 죽음으로 예수가 채워지는 그런 종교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가득 채워져서 살아나는 것이 기독교라는 거예요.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키러 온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그 자리에 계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방을 구하기 위해서 마-, 많은 방이 없어서 이제 사람들은 낮에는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지키고 저녁에는 성 밖으로 나가서 밖에서 잠을 자는 것이 일반적이었던 거예요. 예수님도 방을 구하지 못해서 성 밖에서 밤을 보내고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셨는데 배가 고프셨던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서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이 한 구절 때문에 예수님을 인색한 분이라 생각하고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난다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썰이 있을 만큼 이 다양한 신학적 해석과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갖는 것이 이것입니다. 마태는요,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해서 성전 기능이 완전히 마비된 유대교의 실상을 고발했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의 하나의 사건으로 배치하여서 성전에서 권위의 논쟁에 이어지게 함께 배열한 거예요. 이 무화과 나무는 포도나무와 함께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로 감람산의 이 어제 봤던 벳바게라는 이 마을의 이름도 덜 익은 무화과의 집, 무화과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나무의 풍성한 열매는 이스라엘의 번영과 축복을 상징하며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올바른 관계에서 비롯됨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길가에 홀로 서 있는 나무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를 보고 다가가세요. 시장하셨으니까 당연히 열매를 기대하셨겠죠. 하지만 예수님의 발걸음을 이끈 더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보았을 때 그 나무가 잎이 무성해 보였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가서 진짜 잎이 무성했던 것이 아니라 그냥 무성한 것처럼 보여서 다가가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겉만 부시, 번지르르 했지 실제로 있어야 할 열매는 없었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잎이 나오기 때문에 잎이 무성하다라는 것은 당연히 열매를 기대하게 되는 건데, 예수님은 잎을 뒤적이면서 열매를 찾으셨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하셨어요. 잎만 무성할 뿐 열매가 없었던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성전은 성전 유대교가 명분을 유지하고 지탱하고 있었어요. 명분, 그렇죠. 유대교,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서 성전을 정화하면서 성전이 마비되고 이때까지 마비되고 오염된 성전의 질서와 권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참된 성전의 권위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려 영원히 열매 맺지 못하게 된 것처럼 이스라엘 성전도 유대교의 종말을 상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이 잎만 무성한 것은 겉만 화려하고 생명력 없이 타락한 성전 유대교의 실상을 그대로 대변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고 열매를 요구하셨지만 내놓을 열매가 없는, 전혀 없는 그런 현실의 모습. 이렇게 유대교는 철저히 실패했고 그것을 대체할 새로운 공동체가 등장해야 함을 지금 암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은 단순한 대체가 아니라 그동안 유대교가 하지 못한 생명의 사역, 살리는 사역을 완수할 공동체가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늘나라의 공동체인 이 교회, 그 공동체가 바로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한 채 놀라움에 사로잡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아, 예수님, 어찌하여 어제까지 이렇게 멀쩡했던 무화과 나무가 말랐습니까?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더 바다에 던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요. 예수님은 자신이 행한 기적뿐 아니라 그보다 더한 일을 제자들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믿음이 있어야 하고 의심하지 말아야 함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는 기도는 역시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여야 함을 말씀합니다. 믿음. 제자들은 예수님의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한 것도 놀라운데 산을 바다에 빠뜨리게 할 수도 있다는 말씀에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서 예수님은 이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믿음의 기도와 그에 따른 능력, 그 이상의 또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들로 제자들을 지금 설득하고 계시는 거예요. 반드시 알고 믿어야 할 일, 그것은 바로 제자들은 유대교가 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뭘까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의 권세와 권위는 어디서 나오죠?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의 권세와 권위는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원하는 풍성한 열매를 열매를 결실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상의 반역자로 세상 제자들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자가 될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제자들이 맺은 하나님 나라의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하실까요? 우리는 잎만 무성하고 겉모습만 번지른한 무화과 나무 같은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먹히는 밥이 되어서 사랑과 섬김과 순종으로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교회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성도들을 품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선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